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왔어요. 원래 예보에는 열두 시에 비가 그친다 했는데 지금 오후 여섯 시가 다 돼가는데 아직도 보슬비가 내립니다. 저는 우산이 없고요. 그런데 보슬비를 맞는 기분도 괜찮습니다. 네, 겨울비가 내린다는 것은 기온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포근합니다. 불빛도 포근해 보이고요. 아파트들도 하나둘 불이 들어와 있고요. 음, 저 나뭇잎은 단풍이 들은 것 같네요. 아직 떨어지지 않았군요. 하나둘씩 집으로 가는 발걸음들이 경쾌해 보입니다. 집에 가면 따뜻한 밥, 따뜻한 거실이 있기 때문이겠죠? 여러분들도 서둘러 집으로 가야죠. 네, 저도 오늘의 부식 재료를 사가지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무엇을 해먹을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엄마들은 얼마나 위대한지 늘 고맙고 감사하죠. 저는 무엇 샀냐면요. 닭 안심 두 팩, 삼겹살 두 팩 <laughs> 이렇게 샀어요. 내일 아침에는 닭 안심, 모레는 삼겹살. 늘 이렇게 먹을 걸 사서 집으로 온답니다. 감사합니다.